체크하고 있어.
아, 마지막 체크하시고 계신가요? 자! <coughs> 닫아라!
이거야.
비행하기 딱 좋은 날씨구먼. Let's go. 어. 야, 오늘 시야 죽여주는 거 보소. 뉴질랜드스러운 광고입니다. A가 몇 개야? Endless 다타. 하하. 오케이. 여기가 제가 말한 Park and Fly예요. 그래서 차를 여기다 세우면 얘가 valet parking을 해줄 거고, 그리고 우리는 짐을 이 van에다 실은 다음에 공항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는 다시 얘네들 전화를 하면 와서 우리를 픽업을 해줄 거예요. 간다 여보. 고고띵. 도착해 버렸쥬? 아, 여보 오늘 우리 어디가? Let's go. 오늘 그 공항 패션이야? 공항 룩? 예쁜, 예쁜데? 우리는 게이트 삼십일까지 가야 돼. 어, 우리 게이트 삼십일 뉴질랜드 domestic airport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간다 오빠.
아, 나는
여기까지만 찍자. 저 officer들 얼굴 나오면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알았어.
우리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다, 그지?
가자.
한 시간 반이나 일찍 와버렸어. 부기장이 지금 바쁘구만. 어, 얼른 타고 빨리 날아가고 싶다. 어, 퀸스타운 팔 도. 확실히 뉴질랜드, 아, 확실히 오클랜드보다 춥기는 해, 그치?
응.
야, 근데 목요일이랑 금요일이 비가 온다 그러네?
음.
어, 어떡하지?
괜찮아.
Thank you for waiting. We now invite customers seated in rows fifteen to twenty-one, that's rows fifteen to twenty-one, to please board now through gate thirty-one.
자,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 가나요? <laughs> 자, 갑시다. 오케이. 내부로 들어왔네. 이제 마스크를 좀 착용을 해야겠어. 어. 자, 우리 드디어 착석했고 이제 pushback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가자.
아, 여보 그거 알지? 어, 그냥 꺼내보게 된다, 그냥 괜히?
그냥.
아, 또 오랜만이네. 다 알지?
아, 여는 가가지고 바람 또 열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게 옆, 이게 에어컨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옆 사람과 옆 사람 간에 이제 바이러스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이 바람이.
We hear you found a takahe.
Yeah, he needs a safe place to live.
Well, New Zealand's wildlife is super important to us. We fly thousands of native birds to sanctuaries all over the country with our friends from the Department.
Come on, Mister T. You ready? It's a breeding sanctuary.
You might meet a Missus T. Or a Mister T.
에어 뉴질랜드 퀸스타운 가서 많은 게 있어. 아, 처음 도착하기 너무 힘들다.
비행기가 뜬 지 일 분 만에 바다와 그리고 땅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가끔 비행기를 탈 때마다 느껴요. 아, 내가 이렇게 푸른 곳에 살고 있구나. 너무 좋다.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이 바다엔 얼마나 많은 crayfish와 전복이 살고 있을까? 근데 왜 난 cray 더듬이 하나도 찾기 힘든 걸까? 왜지? 저도 나이 들면 이렇게 농장 하나 가지는 게 꿈입니다. 주말 농장으로 쓰기도 하고 한켠엔 사격장도 만들고 싶습니다. 저만한 땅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아주 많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 시간을 날아가다 보니 산맥이 나옵니다. 산 위에 눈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면 아, 퀸스타운에 다와가는구나 하고 알 텐데 아직 조금 멀었나 봐요. 비행 한 시간 반째 눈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사라집니다. 보통 이맘때쯤에 눈으로 다 덮여 있었는데 올해는 좀 이른가 봐요.
도착했다.
어, 여보 드디어 도착했다. 그래, 우리 한 신나게 놀아보자. 에? 자, 신나게 놀자. <laughs> 어, 드디어 퀸스타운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터미널 안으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퀸스타운 airport가 이렇게 텅텅 빈 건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어, 정말 오랜만이 아니라 저 처음 봅니다. 이런 풍경은 퀸스타운 airport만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뒤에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비행기 타고 오면서 조금 서운했던 건 눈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 정말 하나도 없더라고요. 눈 보고 싶었는데 oh well, 더 재밌는 걸 할 수 있도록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도착했다.
아, <laughs> my favorite city.
<laughs> 어때?
나 너무 좋아.
<laughs> 어, 나도 내, 내 favorite city야.
여기 있다, 오빠.
렌탈카. 아, 헤르츠 여기 있네.
Nice day out there.
Nice day, lovely day, but no snow though.
Nah, still a bit too early for that.
<laughs> I, I know, it just remembers everything.
And you've got the car till the twenty-fourth, which is Sunday.
twenty-fourth, yeah. Yes.
Yeah, yeah.
Exit's down there on the right-hand side where that gentleman in the yellow.
오늘 우리가 헤르츠에서 무슨 차를 빌렸는 줄 아세요? 머스탱 지티를 빌렸습니다. 그치? 저번 닛산 티다를 빌렸었는데 마치 뭐라고 해야 될까?
I've got Island this month, but you've got it just a one day rental.
길이 쫙 뻗어져 있는데 우사인 볼트가 스레파 신고, 아니 우사인 볼트도 아니지 그 차는 그냥 스레파 신고 그냥 달리는 그런 느낌?
Ah,
근데 이번에는 길로 쫙 펼쳐져 있겠다. 우사인 볼트가 제대로 된 스파이크 신고 달리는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all I
재밌을 것 같아요. 가자고. 솔직히 말하면 막 아우디 알에잇, 카마로, 그리고 뭐 있었지? 애스턴 마틴 다 있었는데 남자는 muscle car죠.
응.
오 리터 사백구십 마력.
Kia ora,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the final boarding call for customers.
가자고. I know.
오빠, 우리 여기서 사진 찍었잖아, 저번에.
아, 우리 저기 버스 스탠드 앞에서 사진 찍었었잖아.
어.
저 뒤 요산 배경으로 찍었었는데 그때는.
맞아, 맞아.
아, 근데 눈이 하나도 없다. 우리가 그때도 이쯤에 왔던 것 같은데.
그니까.
진짜 상쾌하지? 어. 어, 여기 있다 그냥.
와!
오 일 동안 우리들의 발이 되어줄 우리 머스탱이 이 점 삼 리터 아니고 오 리터 자연흡기죠.
대박.
아, 멋지네. 와, 미쳤다 이거. 자, 가볼까 이제?
와, 내부입니다.
응.
소리가 오천 씨씨 소리가 죽이죠? 아, 그리고 우리 어디로 가야 되나 일단?
아, 배고파. 아, 호텔.
어.
호...
여기로 가면 되나?
모르겠어, 오빠. 내가 map을 할까?
어.
와.
예.
Get away.
호텔에 도착하고 체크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응?
어. 우리 여기 삼 일 지낼 거지?
어.
어디 있노? 짐 꺼내서 호텔 방으로 가보자. 다 꺼낼까?
아.
View가 장난이 아닌데 여보? 너무 그림 같아. 와, 호텔 바깥 풍경이 이렇다니. 역시 퀸스타운 클래스, 그치?
좋아하는 포토존.
저는 포토 좋냐? 남바 좋네. 이백십오.
와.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보 예약 잘했네.
아, 예. 나 초콜릿 줬어.
우리 우리 결혼한 거?
대박.
와, 초콜릿도 줬어. 나 안 그래도 배고픈데 한 개 까먹자.
이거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랄랄라. 와, 여보 여기로 와봐. 미쳤습니다, view가.
어, 비행기 간다.
우리 저녁에 여기 나와서 와인 한잔 하자. 응. 야, 너무 예쁘다.
대박. 우리 완전 좋다.
호텔에서 발코니 앞에 딱 나왔는데 호수가 이렇게 딱 펼쳐져요. 미쳤습니다, view가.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따라라라라. 오. 따라라라라. 여보 스파 있다. 아, 아 스파가 아니라 욕조네. 욕조인데 스파인 줄 알았네.
와, 진짜 좋다.
아침에 누가 이빨 닦네, 누가 먼저 세수하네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야. 이제 나가자. 배고파. 퍼그버거 먹으러 갑시다. Let's go. 아, 여보, 여 어디고? <laughs> 퍼그버거 우리가 일 년 동안 노래 부르던 퍼그버거가 저 있네. 이거 봐라, 여기다. 우리가 여기 얼마나 오고 싶어 했었어.
버거버거 와버렸지 뭐야? 네. 진짜 하필이면 우리 오던 법이 사사사고. 아, 내가 아까 전에 저 악마 보고 있었거든. 진짜 holiday 온 느낌이 난다.
어.
어.
나?
음. 와, 안에 봐라. 이거 자기 건가 봐. 브리 들어있는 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 어. 자, 와.
어, 진짜 크다.
역시 디럭스 진짜. 사이즈 보소.
와.
미쳤다. 와, 안에 사이즈 봐라. 자, 먹어볼까? 오케이.
이거야?
음, 이거야. 어때, 자기야?
와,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버거버거는 끝까지 맛있어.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처음 베어 먹고 끝까지 베어 먹을 때까지 맛있어. 최고다. 아, 진짜 너무 맛있지 않아, 여보? 나 벌써 다 끝냈잖아. 어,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먹으러 올까?
응.
음, 아, 진짜 맛있었다. 모크레이크 한번 갑시다.
Shining so bright, strawberry champagne on
와, 너무 아름답다. 나 이제 다음 차 머스탱 산다. <laughs> 악셀 한번 밟아주세요. 우! 우후! 한다! 한다! 우후! 여러분, 저희가 저기서 굽이진 길을 따라서 와이프가 오고 싶어하던 레이크 모크로 왔어요. 레이크 모크는 퀸스타운 시내에서 한 이십이 분 거리에 있는 작은 lake인데, 이게 주위에 산으로, 앞에도 산, 뒤에도 산, 옆에도 산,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laughs> 산임. 너 지금 춥지, 여보? 괜찮아? 차에 들어가 있어. <laughs> 되게 풍경이 좋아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 campsite도 있는데 꼭 한번 캠프 해보고 싶은 그런 lake입니다.
Hey, I just wanna let you go.
저희가 퀸스타운 도착 시간이 많이 늦어 이것저것 할 수 없었는데요. 호텔로 돌아가는 도중 차를 세워봤습니다.
산 절반은 노을에 비치고 산 절반은 어둠이 졌고 이런 건 퀸스타운에서밖에 못 보겠지? 너무 아름답다. 퀸스타운은 딴 곳이 아니더라도 그냥 집 돌아가는 길이 그냥 이래요. 호텔 돌아가는 길이 이렇고, 그리고 한번 쳐다보기 시작하면 눈을 뗄 수가 없는 게 퀸스타운이네. 그쵸? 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야, 차 문 열어줄게. 빨리 가.
빨리 빨리 오빠 도쿄 도쿄.
빨리 가, 빨리 빨리. 얼어 죽겠다. 이거까지 너무 차가워. 진짜 우리 방 가는 이 복도는 내가 몇 번을 걸어도 적응이 안 된다. 아니, 너무 먼 거 아니야? 봐, 지금 다 왔다 싶어가지고 딱 보잖아? 아직도 안 왔어. 우리 집, 우리 방이 이일호인데 아직 이공칠이야. 반밖에 안 왔어. 너무 멀어.
호텔 야경입니다. 와,
큐 해줘.
응, 했어.
어, 우리 지금 힐튼 호텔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Just married, congratulations on your honeymoon 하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 야, 너무 맛있겠다. 이거 봐.
아,
와우. 나는
응.
여기 마카다미안 캐러멜 이걸 먹어볼게. 여보는 어떤 거 먹을 거야?
난 레몬.
레몬? 레몬 어디 있어?
음,
음, 맛있어.
음.
음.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음.
오케이.
여보, 저 이건 여보 거고 이게 내 거야.
응, 응, 응.
이 위에 봉처럼 보여?
어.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데이빗과 지인의 퀸스타운 방문을 축하드립니다. 빠바바바. <laughs>